화면이 거꾸로 보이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우씨. 뭐야, 이거 깜짝이야. 씨. 달리기가 시프트, 앉기 컨트롤. 오케이. 안녕하세요. 어디로 가지? 어, 쟤 뭐야? 돌이다. 뭔지 모르겠는데. 왜 여기 어디야? 어, 내가 가장 싫어하는 거 거미줄 이거. 뭔 소리야? 뭐라? 이? 카메라 각도 이상해 이거. 아, 맞다, 저작권. 아우, 저작권 까먹을 뻔했다. 채팅도 아무도 없구만. 아주 좋았어. 그만 좀 튕겼으면 좋겠는데.
이거 로블록스 crash 안 뜨는 거 없나 이거? 아무튼 계속 할게요. 나중에 murder나 해야지. 감기 걸려가지고 이거 그냥 여기서 살아. 그냥 여기서 살래 그냥. 그냥 여기 살래. 무서워. 아, 이러면 안 되지. 빨리 진행을 해야 되니까. 아, 감기 걸려가지고. 비켜, 비켜, 비켜. 비켜봐. 얌, 머리 돌아갔어. When using this flashlight, the battery will drain. 뭐라는 거야? 사실 알았는데 모른 척 해봤어. 스태미너가 없어서 다행이다. 왜 끄니까 아무것도 안 보여. 괴물 나오면 사진 한번 찍어볼까? 아, The Maze 오늘 처음 해보는데 The Maze도 무섭네. 여기 방금 뭐 빛이... 아니, 사람이구나. 이거 떨어졌으면... 여기도 입구야? 돌, 돌, 돌에, 돌 어디서 돌돌이. 칼카? 막다른 길? 네. 안녕? 같이 다녀, 나 무서워. 여기 길 없어, 일로와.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어딨어, 배터리. 발소리인가 저거? 아, 저기 괴물 있을 것 같아. 불 꺼. 왜 안 보여. 오씨! 오, 깜짝이야. 아이씨. 살려줘. 살려줘. 불 꺼. 앉아. 찰카? 아이? 이제 그만 좀 떴으면 좋겠는데, 이거.
닉네임을 기억, 유튜브 닉네임을 기억을 못해서 죄송합니다. 기억은 못하는데 아무튼 공포게임 해달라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아우, 그거 쫄보라가지고. 하이 그만하고. 이제 거슬리는데 이거. 그냥 켜놓고 있죠. 플레이. 플레이. 어, 깜짝이야. 아니, 왜 다 내 앞에 있는 거야? 아니, 집에 가. 빨리 집에 가, 운전해서. 아니, 운전대가 여기 있어야지. 왜 여기 있어? 운전 뭐 어떻게 하라고. 야, 운전해. 김기사 운전해. 김신지는 아닌지 모르겠는데. 아, 외국인일라나? 어, 깜짝이야. 아, 왜 이렇게. <laughs> 뭐야, 뭐야, 왜 저렇게 다녀? 나도 저렇게 달리나? 철컥? 아야, 뭐야. 무슨 일이고. 아무튼 가자. 나 이번에 일로 가. 접을까? <laughs> 근데 컨텐츠를 위해서 계속 해야 돼. 계속 하다 보면 이것도 안 뜰 때 있으니까 계속 해보자. 다른 서버다, 다른 서버. 타코 싫어. 김치 먹어. 김치. 어, 목이 너무 졌다. 잠깐만, 이거 소리 껐는데? 나 왜 앉아있어? 아니, 시청자랑 구독자분들 내 목소리 처음 듣는 거 아닌가 오늘? 왜 버섯 도리는 아닌데. 버섯 순이. 뭐야 이거? 어, 여기 진짜 버섯 있는 줄 알았잖아. 저 때문에.
이쪽으로 가니까 튕겼으니까 난 다시 저쪽으로 갈래. 저기 너무 불길해. 점프! 아주 화려했어. 이 세 갈래 길이었어, 여기? 아까 그 구멍이 여기구나. 나 한 바퀴 뺑 돈 거였네. 사플도 좀 해야 되니까 소리 이 정도만 키우자. 제발 저작권 안 걸리길 기도. 아우, 너 때문에 놀랐잖아, 임마. 왜 내 사진을 찍어? 배터리 소리 들리는데. 여기 아까 거긴데? 여기 뭐 있니? 어디로 갈까? 개구멍이다. 돌 있어요? 어, 그치. 좀 여기 제가 이 게임은 안 했어도 유튜브는 어, 깜짝이야. 이 게임을 안 해 유튜브는 봤는데 여기 어딘가에 도끼가 있다 했어. 여기 어딘가에 도끼가 있다고 했어. 근데 어디가, 아이씨. 아니, 이거 아는 사람 있으면 이거 안 뜨는 법 좀 알려주세요. 예? 제가 많이 힘들어요. 어우. 여기 괴물 한 마리밖에 없나, 여기? 유튜브에 괴물은 본 적이 없는데. 보다가 말아가지고. 벌써 방송을 찍은 지가 11분이 넘었네. 내가 이렇게 오래 했다고? 맨 내 앞에, 어우, 이거 언제 왔어? 얘 바위 슬렌더 이거. 아, 여기 올라가기 힘들어, 여기. 수도꼭지는 고장났네. 조금 쉬다가 1초 쉬고 가자. 소리 시끄러. 여기도 길이 있나? 왜 여기는 물이 있네? 불안해, 가지 말자.
떨어진다. 찰칵 한번 해주고. 일로 한번 가보자. 또 만나네. 에이, 슬렌더 이거. 이 슬렌더 만난 게 슬렌더라서 기분은 좀 안 좋긴 하네. 얘네 떨어졌는데 여기. 다들 즐기라고? 싫어. <laughs> 왜 걸어다니냐? 안녕? 아이 컨택 한번 해주고. 한국인은 느린 거를 싫어해요. 그러므로 쟤는 외국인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아주 논리적이지 않아요. 오, 발소리. 배터리. 배터리. 하나 더. 아주 좋. 우와! 아우, 씨. 아우, 씨. 아우, 씨. 아우, 진짜 <laughs> 개놀랬. 이? 아우, 씨. 사진은 뭘 사진을 찍어, 임마. 이게 혓바닥, 이거. 혓바닥 그냥 이거. 뭐야, 이건. 진짜 캠핑을 하러 왔나봐, 얘는. 아니, 바지는 찢어져가지고. Wait, what? 좀 무서워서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집에 갈래. 여기 앉고서 엔딩 치도 비켜. 자, 엔딩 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한 게임은 The Maze고 아주 그지 같았어요. 아주 무섭고 그지 같았어요. 안녕히 계세요.